블로커스 구독자 여러분, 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충격과 공포 그 자체였던 작년 일월 비트코인 개떡락하고 알트코인들도 바닥을 기어다닐 때가 있었습니다. 대폭락의 원인으로 중국의 대대적인 암호화폐 금지 조치가 제일 유력했었죠. 하, 참 규제에 있어서는 다른 나라들도 뭐 고양이 앞에 지신새가 되는 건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나라들은 암호화폐 시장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암호화폐 규제의 핵심이라고 하는 FATF는 어떤 움직임을 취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적대적인 나라들. 미국부터 한번 볼까요? 재무부 산하에 있는 금융범죄 단속국 핀센이라는 곳에서 삼십 페이지 분량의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습니다. 암호화폐가 기존 규제에 어떻게 적용받게 될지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놨어요. 신사답게 행동하라는 거야 이제. 이란도 한번 봅시다. 중앙은행은 암호화폐의 가치를 보장하지 않는다 라고 못 박아놓고 채굴 작업은 승인받은 일부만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승인받는 조건이 졸라게 까다롭다라는 말이 많아요. 그럼 이렇게 반대 입장만 있느냐? 아니죠. 모두가 안 된다고 해도 응 아니야 우린 돼 를 외치는 애들은 꼭 있기 마련입니다. 둘째, 호의적인 나라들. 암호화폐 들어와 들어와를 외치는 나라들은 어딜까요? 독일 정부는 디지털 자산하는 금융당국을 뒤흔들 엄청난 기회라고 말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우리가 빨리 준비하면 업계 선두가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른 나라보다 한 발 앞서서 준비를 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싱가포르의 경우에는 미리미리 아이씨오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고 자국에서 아이씨오 준비할 수 있게 기반을 잡아놨고요. 인도네시아도 암호화폐 담당 부처 미리 정해놓고 라이센스 제도를 도입한 상태입니다. 자격되는 사람만 하라는 거죠. scam들은 끄지시고요. 태국은 왕정국가죠. 왕령을 통해서 규제하겠다라고 밝힌 후에 이걸 바탕으로 라이센스를 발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나라들은 강력한 규제보다는 빠른 제도화를 통해서 암호화폐 산업을 발전시키는 게 자국에 도움이 되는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도 뭐 이 방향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여러분, 암호화폐 규제에 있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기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FATF. 셋째, FATF의 움직임. 지난 유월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에서 서른여섯 개 회원국에게 암호화폐 최종 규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습니다. 하, 이게요, 암호화폐 투자자들한테는 악재 중에 악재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사업에서 보내는 사람의 정보와 받는 사람의 정보를 모두 수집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가이드라인은 암호화폐 산업 근간을 흔들어 버릴 수 있는 규제나 다름이 없습니다. FATF는 지금 암호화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 익명성을 포기하라는 거예요. 좋게 생각하면 암호화폐를 드디어 제도권 안으로 편입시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이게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보면 저 넓은 바다 나가서 열심히 헤엄쳐. 근데 아가리에 낚싯바늘이 꽉 물려있는 거지. 이게 삐끗해가지고 선 넘으면은 산업 자체를 죽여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블록체인은 이십일 세기 기술 아닙니까? 근데 FATF의 가이드라인은 저기 구십 년대 동네 땅 따먹기 수준의 규칙 같다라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규제 해야죠. 정책 물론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혼파망으로 살아갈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문제는 규제라는 게 아예 그 사업을 망하게 하려는 게 목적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규제가 뭡니까? 규칙이나 규정에 의하여 일정한 한도를 정하거나 정한 한도를 넘지 못하게 막음, 이 말이에요. 말 그대로 선만 넘지 말라는 겁니다. 아예 근처도 오지 못하게 막는 게 이게 아니라는 거지. 확실한 이해와 연구를 바탕으로 정책이 산업에 잘 녹아들었을 때 그때야말로 기술이 혁신이 되고 혁신이 발전을 불러일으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끝!